자, 11번 봅니다. 회사는 2022년 1월 1일 기준으로 모든 사업장에 대해 보기와 같이 장기 근속자에게 근속수당을 지급하기로 하였다. 지급된 총 인원수 및 근속수당은 얼마인가? 단, 퇴사자는 제외하며 미만 일수는 버리고 경력 포함은 제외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 우리 직원들이 몇 년 일했나를 보려면 요 인사관리에서 근속연수 현황이라는 곳을 가야 됩니다. 자, 모든 사업장이니까 요거는 그냥 비워두고요. 자, 문제에서 퇴사자 제외하라고 했고요. 기준일 2022년 1월 1일 미만 일수 버리라고 했고 경력 포함은 제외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10년 이상 근무한 사람, 자, 5명 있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인데 한 명당 10만원씩 하니까 일단 50만원이고요. 자, 15년 이상 3명 있네요. 자, 15만원씩 3명에서 45만원. 자, 그럼 도합이 8명이고요. 그 다음에 95만원 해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갈게요. 당 회사는 2022년 3월 급여 지급 시 자격수당 지급 요건을 추가하고자 한다. 보기를 기준으로 하여 직접 자격수당 분류코드를 추가하고 급여 계산을 진행한 뒤 확인한 2022년 3월 귀속 급여 정보로 옳지 않은 것은, 단 그 외 급여 계산에 필요한 조건은 프로그램에 등록된 기준을 이용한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자격수당에 대한 지급 요건 하나 등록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급여 계산한 다음에 금액 이제 맞나 틀리나 보란 얘기거든요. 자, 그럼 우리가 첫 번째 분류 코드를 좀 추가를 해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지급공제 항목 등록에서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직접 P50 자격수당에 요 분류 코드를 추가하라고 했거든요. 자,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입력이 안 돼요. 자, 그래서 마감이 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오른쪽 위에 마감 취소 버튼을 눌러서 마감을 취소하고, 그 다음에 요 하단에다가 이제 보기에 주어진 내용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100번 정보기술 자격 추가라고 했는데, 코드 도움창은 F2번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F2번 누르면 되고요. 자, 100번 맨 위에 있는 요 정보기술 자격 추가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산 구분은 금액이에요. 금액과 계산이 있는데 금액 하면은 요 아래 금액 계산식 요 공간이 활성화되고요. 문제에서 5만원 입력하라고 했으니까 5만 입력하고 엔터 한 다음에 마감 버튼 눌러서 우리가 작성한 내용 반영해 주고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급여 계산을 진행하라고 했으니, 자, 급여 관리의 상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으로 이동을 해서, 자, 문제에서 2022년 3월 귀속이라고 했어요. 자, 지급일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필수 입력 항목이고요. 얘네는 이제 선택 입력 항목이고, 자, 얘 같은 경우 입력을 하지 않으면 다음 기능으로 넘어가질 않습니다. 자, 여기 돋보기 버튼 눌러서 급여 입력해 주고요. 자, 조회 버튼. 자, 그 다음에 이제 전 사원에 대해서 작업을 수행해야 되므로 여기 이제 주황색 버튼을 누르면 전체 체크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급여 계산, 계산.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2022년 3월 귀속 급여 계산이 완료가 된 거고요. 이제 급여 총액 탭으로 넘어가서 보기 이제 문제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급여 지급일자의 소득세는 문제에선 345만 5,333, 330원 돼 있는데 화면에는 지금 350만 20원 나오거든요. 옳지 않은 거는 답이 1번이 되겠네요. 자, 2번 해당 급여 지급일자 국민연금은 272만 8,400원이다. 맞고요. 자, 3번 회사 부담금은 184만 7,990원 맞습니다. 자, 마지막 과세 금액은 6,673만 8,550원. 자, 맞네요. 자, 옳지 않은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13번 봅니다. 당 회사는 2022년 3월 귀속 특별급여 소득을 지급하고자 한다. 아래 보기와 같이 직접 지급일자를 생성하고 지급 대상 요건을 등록하여 급여 계산 시 박용덕 사원의 실지급액은 얼마인가? 단 그 외 급여 계산에 필요한 조건은 프로그램에 등록된 기준을 이용한다. 자, 그러면 우선 지급일자를 생성하려면 우리가 기초환경 설정에 급상여 지급일자 등록이란 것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귀속연월을 2022년 3월로 바꿔주고요. 3월 귀속이니까요. 자, 문제 보기를 보시면 지급일은 2022년 4월 10일, 그 다음에 동시발행 여부에서는 분리로 되어 있어요. 자, 분리, 그 다음에 직종 및 급여 형태별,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 이제 이 지급급여 구분을 넘어오고요. 급여 구분에서 이름은 특별급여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급직종은 사무직의 연봉, 사무직의 1급, 생산직의 월급, 생산직의 1급. 지금 총 4개가 있는 거예요. 사무직 연봉, 사무직 1급, 생산직 월급, 생산직 1급 총 4개고, 지급 사업장은 회사 본사와 인천지점에서 총 지금 8개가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왜 8개인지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우선 회사 본사부터 입력을 쫙 해나갈게요. 자, 회사 본사의 사무직의 자, 연봉. 자, 그 다음에 회사 본사의 사무직의 1급. 그 다음에 회사 본사의 생산직의 월급. 회사 본사의 생산직의 1급. 자, 이런 식으로 본사가 4개가 나오니까 인천지점도 똑같이 4개가 나오겠죠. 자, 인천지점의 사무직의 연봉. 자, 인천지점의 사무직의 1급. 죄송합니다. 인천지점의 생산직의 월급. 인천지점의 생산직의 1급. 자, 이렇게 해서 우선 급상여 지급일자 등록 마쳤고요. 그 다음에 이걸 토대로 급여 계산을 하라고 했는데요. 자, 급여 계산으로 넘어갑니다. 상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자, 귀속연월 2022년 3월 지급일 방금 만든 요 4월 10일자 지급되는 특별급여하고 조회. 자, 문제에서는 지금 요 박용덕 사원의 실지급액, 차인 지급액 알아보란 얘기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오른쪽 위에 급여 계산, 자, 계산. 자, 이렇게 해서 실지급액, 차인 지급액은 132만 8,150원 해서 요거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14번 봅니다. 당 회사는 일용직 사원에 대해 급여를 지급하고자 한다. 아래 보기를 기준으로 2022년 3월 귀속 일용직 대상자의 정보를 변경 후 모든 대상자들에 대해 급여 계산을 했을 때 해당 지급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그 외 급여 계산에 필요한 조건은 프로그램에 등록된 기준을 따른다. 자, 우선 문제에서 일용직 사원이라고 했으니까 일용직 관리로 가서 일용직 사원 등록으로 좀 이동하겠습니다. 자, 보기에서 유성룡 사원 같은 경우 이 생산직 비과세 적용 대상자를 추가하라는 얘기는 안 하면서 함으로 바꾸라는 얘기거든요. 자, 이렇게 바꿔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일용직 급여 지급일자 등록 가서 2022년 3월이죠. 자, 지급일에서 자, 매일 지급이 1번이고 일정 기간 지급이 2번이니까 1번인 거 확인해서 조회. 자, 여기 지금 유성룡이 일용직 급여 대상자에 추가되어 있는 것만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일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으로 넘어와서 자, 2022년 3월 자, 매일 지급은 지금 문제에서 1번이었고요. 자, 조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사람들에 대해서 모든 대상자들에 대해 급여 계산을 하라고 했으니까 일괄 적용하고, 자, 문제에서 평일 딸칵, 그 다음에 00900 9시간 근무하라고 했고요. 자, 비과세 신고제분이 8,000원 있어서 이렇게 하고 적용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1번부터 한번 볼까요? 자, 해당 지급일의 과세총액은 3,321만 2천원이다. 자, 급여총액에서 과세총액, 그러네요. 3,321만 2천원이고요. 자, 해당 지급일의 대상자는 모두 다 31일 중 23일을 근무했다. 자, 한번 볼까요? 개인정보. 김인사 31일 중에 23일. 박소담도 똑같이 31일 중에 23일. 자, 황시윤, 유성룡 모두 똑같이 23일 근무했고요. 자, 가장 많은 소득세를 지급 공제한 사원은 유성룡이다. 자, 한번 볼까요? 김인사부터 자, 소득세 31,000원 납부했고요. 박소담 75,000원, 황시윤 23,400원, 그 다음에 유성룡 393,500원에서 제일 많이 공제한 사원 맞습니다. 자, 그럼 답은 4번이 되겠는데요. 자, 해당 지급일의 실지급액, 차인 지급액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자, 3,492만 6,270원인데 문제에서는 3,546만 6,000원이라고 잘못되어 있고, 회사 부담금 총액은 자, 우리 회사 같은 172만 2,000원인데 문제에서는 174만 680원으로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5번 봅니다. 당 회사는 2022년 3월 귀속 일용직 사원에 대해 급여를 지급 시 대상자가 누락된 것을 확인했다. 아래 보기를 확인하여 대상자를 추가 후 급여 적용 시 해당 지급일자의 과세총액은 얼마인가? 단, 그 외 급여 계산에 필요한 조건은 프로그램에 등록된 기준을 따른다. 자, 그러면은 지금 누락된 사람들 보기를 좀 볼게요. 1. 지급 형태, 일정 기간 지급. 2. 1200 경리부이고 급여 형태가 1급인 대상자를 추가하고 근무 시간은 평일 8시간으로 가정한다고 했습니다. 자, 우선 일용직 사원 등록으로 이동해서 1200 경리부이면서 급여 형태가 1급인 사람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김인사 생산부, 자, 김말자 자재부, 자, 김주원 1200 경리부인데, 자, 급여 형태가 어떻죠? 시급이니까 아웃이고요. 자, 김영기 관리부 아웃, 김현용 총무부, 박소담 자재부, 황시윤 생산부, 고세연 경리부이면서 1급이네요. 자, 고세연 한 명 하고요. 김한의, 유성룡, 김강, 최진아. 자, 최진아도 경리부면서 1급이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최현준까지. 자, 그러면 지금 추가해야 될 사람이 누구랑 누구죠? 이 고세연 1200 경리부이면서 1급인 사람. 자, 고세연과 최진아 이 두 사람, 자, 기억을 하고요. 일용직 급여 지급일자 등록으로 넘어가서, 자, 문제에서 지급 형태는 일정 기간 지급이라고 했으니까 요거에서 지급일에서, 자, 우리가 일단 귀속연월은 2022년 3월 그대로 두고요. 지급일을 2번 일정 기간 지급으로 바꾸고 조회. 자, 여기서 아까 고세연하고 최진아 이 두 사람을 우리가 아까 1200 경리부이면서 1급인 걸 확인했으니까 여기 추가 버튼 눌러서 여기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넘어와서, 자, 귀속연월 그대로 둬도 되고요. 자, 지급일을 1번에서 2번으로 바꾸고 조회. 자, 그럼 고세연하고 최진아 여기 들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몇 시간씩 일했냐면 평일 8시간씩 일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이 사람들 전체 체크하고 일괄 적용. 자, 적용 시간은 00800 평일이죠. 평일 8시간 한 거. 비과세 신고제입은 없습니다. 적용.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급여 총액에서 과세 총액 찾는 거잖아요. 답은 몇 번인가요? 2567만 3,520원은 바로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6번 봅니다. 당 회사는 사원별 근태 내역을 기준으로 아래 보기와 같이 연장근로수당을 지급하고 있다. 2022년 2월 귀속 한국민 사원의 근태 내역을 확인하고 연장근로수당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단, 프로그램에 등록된 기준을 따르며 원단위 금액은 절사한다. 자, 보기 시급은 책정임금의 시급, 그 다음에 연장 근로수당은 시급 곱하기 총 연장 근무시간 곱하기 1.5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 사람이 1시간에 얼마씩 받나 책정임금의 시급을 좀 확인하기 위해서요. 자, 인사정보 등록으로 가겠습니다. 자, 한국민이라고 하는 사람의 급여정보 탭에 가면은 요 계약시작 연월을 클릭했을 때 이 사람의 시급은 현재 20,138원입니다. 요 점 뒤에 0 두 개는 무시하세요. 자, 20,138원이어서 자, 여기다 좀 적어놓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20,138원.
자, 즉 요 연장근로수당에서 이 시급이 20,138원이란 거 확인했고요. 자, 그 다음에 총 연장근무 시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요 급여관리의 근태결과 입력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문제에서 귀속연월을 2022년 2월로 얘기를 했으므로 자, 이렇게 하고 조회. 자, 한국민의 총 연장 근무 시간은 4시간 45분입니다. 자, 4시간 45분인데요. 자, 우리가 1시간이 자, 100%라고 친다면 자, 15분이 4개 모이면 어떻게 되죠? 이게 60분이고 이게 1시간이잖아요. 그쵸? 자, 그렇다면은 15분은 자, 15분은 60분의 1시간에 4분의 1이란 얘기란 말이죠. 그쵸? 자, 그럼 이걸 100분율로 따지면 몇 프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100%를 우리가 4분의 1로 나누면 25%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100분율로 환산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45는 15가 3개 모인 거니까 25 곱하기 3에서 4.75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1.5를 곱해주면 되는데요. 자, 한번 계산기를 가져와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138 곱하기 4.75 곱하기 1.5인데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네요. 14483.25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아까 문제에서 원 단위 금액은 절사라고 했으므로 요 뒤에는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걸 0으로 바꾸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정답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한국민 사원의 연장근로수당은 14만 3,480원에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17번 갑니다. 당 회사는 전체 사업장 기준 2022년 2월 귀속 급여소득에 대한 이체 현황을 확인하고자 한다. 은행별 실제 지급한 이체 금액으로 옳은 것은 단 무급자는 제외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체 현황은 우리가 급여관리의 급상여 이체 현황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문제에서 귀속연월은 2022년 2월, 그 다음에 지급일은 1번 나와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고 무급자 제외한 거 확인한 다음에 조회. 자, 그러면은 실제 이체한 금액 한번 1번부터 확인해 볼까요? 자, 우리은행, 은행 소개 보면 되거든요. 이번 달. 자, 화면에는 1100만 얼마 나오는데 지금 문제 1번에 1390만 원 돼 있으니까 틀렸고요. 자, 현금, 자, 소개 1617만 7820원. 자, 문제도 똑같네요. 1617만 7820원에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 은행 소개를 갖고 대조해서 맞는 걸 찾으면 되는 문제였어요. 자, 자, 18번 봅니다. 당 회사는 2021년 상반기 귀속급여 작업에 대해 수당별 지급 현황을 확인하고자 한다. 1000번 인사 2급 회사본사 사업장 기준 영업촉진수당을 지급받은 사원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이 수당 안 받은 사람은 누구냐 그 얘기죠. 자, 문제에서 수당별 지급 현황이라고 했으니까 급여관리의 수당별 연간 급여 현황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1년 상반기. 자, 상반기네요. 자, 우리가 1년을 우리가 반으로, 1년이 한 달에 12달이잖아요. 그쵸? 12개월이고요. 이걸 반으로 나누면은 1월부터 6월, 그리고 7월부터 12월로 나눌 수 있는데요. 앞서서 이 1월부터 6월을 우리가 상반기라고 하고요. 요거를 우리가 하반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상반기는 1월부터 6월까지를 의미한다는 거 기억을 좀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문제 이제 2021년이라고 했으니까요. 2021년 1월부터 2021년 자, 6월까지 수당 코드 돋보기 눌러서 영업촉진수당 체크해주고요. 사업장은 회사 본사만 해당하니까 확인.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 못 받은 사람 찾으면 되겠네요. 자, 한국민 아니면 김용수인데요. 자, 1번 이호재 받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종현 받았고, 그다음에 박국현 받았는데 이제 답은 그건 자연스럽게 3번 김용수가 되겠네요. 자, 19번 봅니다. 당 회사는 모든 사업장을 대상으로 급상여 지급액 등 변동사항을 확인하고자 한다. 아래 보기를 기준으로 2022년 2월 귀속 기준 변동 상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모든 기준은 조회된 데이터를 기준으로 확인한다. 자, 지금 급상여 변동사항을 확인하고 싶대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걸 사원별 급상여 변동 현황 여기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기를 보시면 기준 연월은 2022년 2월이고요. 비교 연월은 2021년 2월이고 지급일은 2022년 같은 경우 2022년 2월 25일. 비교 연월은 이제 지급일이 2021년 2월 25일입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부담금 포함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다 조건 맞춰주시고 조회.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이종현. 자, 이종현의 실지급액은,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실지급액은 비교 연월에 비해 증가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종현이라는 사람 실제적으로 지급된 금액, 자, 비교 연월 작년에는 400만 얼마 받았는데 올해 395만 얼마 받았거든요. 자, 증가가 아니고 감소했어요. 그쵸? 감소했습니다. 자, 그럼 뭐예요? 옳지 않은 거 찾는 거잖아요. 이거. 답은 1번이네요. 자, 그러면 2번부터도 좀 볼게요. 자, 김종욱 사원의 근속수당은, 자, 근속수당은, 자, 비교 연월. 자, 작년에 비해, 2021년에 비해 올해 얼마, 36만 얼마에서 38만 4천 원으로 증가했고요. 자, 기준 연월의 사업자 부담금. 자, 올해 사업자 부담금은 2221만 원은 비교 연월, 작년에 비해 감소했다. 맞나요? 그러네요. 작년에 230만 원이었는데 올해 221만 원으로 한 9만 원가량 하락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엄연의 사원의 기본급은 기준 연월과 비교 연월이 354만 1660원으로 동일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20번 문제 봅니다. 당 회사는 인사 2급 회사 본사 사업장에 대해 2021년 2, 4분기에 속한 기간의 지급 내역 중 급여 지급 내역에 대해 직종별로 집계하여 금액을 확인하고자 한다. 내역을 확인하고 직종별 지급 항목 금액이 옳지 않은 것은 묻고 있습니다. 자, 2, 4분기는 우리가 1년을 12달을 네 덩어리로 쪼갰을 때 1, 2, 3이 1분기, 4, 5, 6이 2분기거든요. 자, 우선 문제에서 지금 항목별로 지금 급상의 지급 내역을 확인해야 되니까요. 자, 항목별 급상의 지급 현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귀속연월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021년 2, 4분기니까 4월부터 2021년 6월까지고요. 지급 구분은 문제에서 100번 급여고요. 사업장은 회사 본사에 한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집계는 직종별로 하라고 했으니까요. 직종별로 하면 이렇게 조회된 내용이 나오고요. 자, 이제 금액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기본급, 자, 사무직 6,997만 4,440원, 생산직 2,619만 9,990원 맞습니다. 자, 지급 합계. 자, 사무직, 자, 이게 답이네요. 옳지 않은 거. 화면에는 6,680만 원 나오는데 여기 6,820으로 문제에는 네, 잘못된 금액 나와 있고. 자, 공제 합계도 좀 볼게요. 8782050, 3775860 맞고요. 그 다음에 차인지급액, 이게 실지급액이에요. 58107150, 24515170 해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 풀이 강의 듣느라 고생 많았습니다.